안녕하세요. 저는 위뷰티 피부관리사이자 현재 예비신부이고 그 이후에는 미래 예비 엄마입니다.
사실 직장인으로서 아이를 가지고 아이를 낳는다는 게 경력단절 없이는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하지만 위뷰티를 다니면 산전 산후 관리인 맘스퀸 관리를 받고 경력단절 없이 워킹맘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잘 벌 수 있는 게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. 실제 저희 디렉터님도 맘스퀸 관리로 건강하게 금방 복귀해서 현재까지도 워킹맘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위뷰티 전 직원은 삼백칠십만 원 멤버십 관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. 저도 결혼을 앞둔 이 시기에 위뷰티 관리로 다이어트를 해서 결혼식장에서 또 하나의 리즈를 만들려 합니다. 여성들의 꿈의 직장 위뷰티 관리사 꼭 추천합니다.